한 15년 전, 그러니까 본인의 리즈 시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아직도 20대 때 그 리즈 시절에 있어요. 20대든 20대, 30대는 30대, 40대는 40대로 보여요. 언제 어디서라도 당장이라도 소개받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안녕하세요. 연우 결혼정보 커플 매니저 김은지입니다.
오늘 그 회원들이 좀 궁금해 할 만한 내용, 그리고 보시는 시청자분들이 재미있어 할 만한 내용으로 오늘 주제를 좀 가져와 봤어요.
네. 아, 피디님이 직접 갖고 오신 거예요?
<laughs> 네, 유튜브 찾아보다 보면은 뭔가 이제 결혼에 대한 환상이라든지 요즘 한국 드라마 같은 게 되게 뭐 신데렐라 컴플렉스라 그러죠.
네.
그런 이제 환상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피디님이 보시기에는, 네.
<laughs> 그래서 오늘은 30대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laughs> 네. 30대 여성분들이 많이 하는 착각.
그 매니저님이 그 수년간 지금 커플 매니저 역할을 하면서 쌓아오신 데이터가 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있죠.
그거를 기반해서 현실을 좀 전달을 해주셨으면 합니다.
그 현실 전달이라고 하면은 그냥 제가 직접 상담했던 내용들이 지금 막 떠오르는 게 있어요.
네.
그런 걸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30대 초반이 아니에요. 이제 30대 중후반, 후반 여성이 딱 오셨어요. 상담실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저는요, 예전에 우리나라 3대 로펌 변호사들을 다 만나봤고요. 서울대 의대 나온 그 레지던트 하는 그 오빠가 저한테 그냥 결혼하자고 하자고 했는데, 그때는 내가 결혼 마음이 없었거든. 그래서 제가 no 했어요. 그때 이제 말씀하시면서 일단은 자세가 이렇게 앞으로 이렇게 해서, 그때는 이제, 그때가 언제 그러면 그런 일이 있었어요? 이제 한 15년 전. 그러니까 본인의 리즈 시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분은 아직도 20대 때 그 리즈 시절에 있어요. 이 상황에 내가 돼서 그때 만났던, 그때 소개받았던, 그때 따라다니는 오빠들을 지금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근데 현실은 좀 녹록치가 않잖아요.
그렇죠. 일단은 시간이 너무 많이 흘렀어. 세월이 뭐 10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그때 그 오빠들은 기다려주지는 않는 거거든요. 본인의 그 현실을 좀 직시하시고 내 현실에 맞는 상황에 맞는 분을 만남하셔야죠. 근데 본인들도 그런 착각을 많이 하시는데 30대 후반, 40대 초반을 둔 어머니들도 상담을 해보면 예전에 우리 딸이 좋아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꽃을 들고, 이거 진짜 싫어해요. 엊그저께 상담했는데 꽃을 들고 한참 이제 따님 나오기만 기다리는, 오매불망 기다리는 의대 오빠가 있었대요. 그런데 딸이 결혼 생각이 없어서 안 했대요.
그 딸의 이제 그 리즈 시절만 생각을 하시는 거야. 어머니, 그거 언제적 얘기예요? 15년 전 얘기지. 다 놓쳤어, 다 놓쳤어. 그리고 이제 흔히 하는 두 번째 착각이에요. 우리가 이제 90년대에 우리가 TV 매개체나 이런 데서 봤을 때 그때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은 어때요? 느낌이 보시기에.
아무래도 좀 어머니, 아버지에서 이제 좀 중장년으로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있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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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느낌도 있죠. 그럼 지금의 30대 후반하고 느낌이 어때요?
많이 다르죠.
그렇죠. 그런 걸 기준으로 자기가 동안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게 문제인 거예요. 그 기준이 아닌 거거든요. 우리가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젊어 보이는 거지 진짜 젊은 건 아닌 거거든요. 주름도 당연히 있고 뭐 세월의 흔적은 당연히 있어요. 근데 우리가 뭐 시술을 많이 하잖아. 보톡스를 맞던 필러를 맞던. 그래서 젊어 보이는 거지 실제로 젊은 건 아니거든요. 그런 착각을 좀 하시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매니저 입장에서 볼 때는 20대든 20대, 30대는 30대, 40대는 40대로 보여요. 그리고 본인이 동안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저 진짜 초동안이에요. 미팅을 진행하고 난 후에 남성들의 피드백을 들었을 때 어우, 정말 동안이 한 번도 없었어요. 그런 착각을 조금 지우시는 거야. 자기 나이대처럼 보이는 게 동안보다는 중요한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진행하고 있는 87년생 여성이거든요. 87년생이면 올해 37이죠. 근데 일단 이분은 성혼은 되셨어요. 성혼은 되셨는데 이제 과거 얘기를 하자면 전화가 왔어요. 매니저님, 매니저님, 저 이번에 대학원 들어가기로 했어요. 프로필 빨리 업데이트 해주세요. 대학원 갔어.
스펙업.
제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가 이제 대학 가려면은 생기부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쵸? 세부 특기사항 얼마나 중요합니까? 한 줄이라도 받으려고 열심히 쓰잖아요. 근데 이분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 세부 특기사항을 결혼정보업체에서도 빨리빨리 업데이트가 돼야 본인도 스펙이 높은 남성을 만날 수 있다 라는 착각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있지만 보통 우리 여성분들은 자기보다 연봉이 1.5배, 2배, 경제력으로 좀 우수하고 본인보다 약간 존경할 수 있는 그런 남성분을 원해요. 여성분 입장에선.
그쵸.
자기가 막 하대하고 이런 남성분들하고는 결혼을 안 해요. 근데 이제 보통 반면에 남성들은 자기 연봉에서 솔직히 반만 돼도 괜찮아. 우리 피디님도 그렇지 않아요?
음,
이게 남성 심리가 좀 여성을 이렇게 보듬어주고 감싸주고 내 여자다 막 이런, 그쵸.
네, 그쵸. 그런 거 있죠.
그렇다고 아, 내가 결혼할 여자는 대학도 나오고 석사, 박사까지 스펙이 완벽한 여자? 원하지 않거든요. 석사, 박사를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자기 관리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언제 어디선 소개를 받던지 간에 당당한 모습으로, 관리된 모습으로, 그게 중요한 거지.
음.
스펙을 많이 쌓은다고 나도 스펙 좋고 훌륭한 남성을 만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대학교는 나오셔야 돼.
<laughs>
<laughs> 커리어를 쌓는 것보다 자기 관리에 더 집중하세요. 근데 남성도 마찬가지거든요. 남성 전문직에 경제력 좋고 스펙이 좋은 남성분들도 관리가 안 돼 있으면 여성분들이 안 봐요. 배가 심하게 아저씨처럼 나와 있다던가 관리가 너무 안 돼 있는 남성분들은 안 보거든요. 여성이나 남성이나 관리, 본인 자기 관리는 중요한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라도 당장이라도 소개받을 수 있는 그런 자신감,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음.
네 번째는 결혼의 주도권은 본인한테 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20대 때는 우리가 어릴 때 연애해서 남성분들이 결혼해줘 결혼해줘 이렇게 해서 풋풋한 감정에 연애하면서 결혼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있어요. 그래서 그때의 생각으로 결혼의 주도권이 여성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진행을 해보면서 결혼정보회사에서 30대 후반 분들을 진행하면서 성혼까지 보면 결혼의 주도권은 남성에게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어릴 때 뭔가 나한테 그 매달렸던 남자들 그런 경험들에 빗대서 이제 지금 이렇게 내가 결혼정보회사 와서 결혼을 할 때도 이 남자가 나한테 매달리고 내가 결혼의 주도권을 가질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많다는 얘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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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건 아닌데 일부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희가 조금 코칭을 해서 고쳐드려야 돼요. 근데 보통 30대 후반이나 40대 초반 남성분들은 결혼의 주도권은 확실히 남성한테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매니저님이 그렇게 착각을 하고 계신 분들에게 따뜻한 조언 한마디 해주신다면요.
네. 따뜻한 조언이요?
네.
우선 여러분 다 좋은 분 만나서 성혼 되실 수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네 가지 그 착각만 조금 고쳐주시면 분명히 자기 현실을 직시하고 자기 관리가 잘 돼 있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언제든지 당당하게 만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분, 남녀 모두 좋은 분과 성혼 될 수 있습니다.
아, 네.
화이팅!
오늘 이렇게 30대 후반 여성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에 <laughs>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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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번에는 그 여성들이 하는 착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잖아요, 우리 피디님.
네.
우리 다음번에는 남성들의 착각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네.
다음번에 남성들이 가장 많이 하는 착각에 대해서 제가 또 준비를 해오겠습니다.
네. 네, 할 말 많습니다.
<laughs> 네.
네. <laughs> 결혼까지 책임져주는 연애 전문가 김은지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연애까지 책임지는 결혼 전문가 김은지였습니다.
연애까지만 <laughs> 책임지는 연애까지만 책임지는 건가요?
<laughs>